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훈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 오늘은 이제 모바일 게임 광고가 들어왔는데요. 메이플 스토리와 굉장히 또 유사한 이제 모바일에서 굉장히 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로엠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메이플엠 아니고 이제 로엠이고요. 캐릭터 한번 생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사, 궁수, 마법사. 아, 나 일단 도적이 없네요, 여러분들. 도적. 야, 직업 한번 뭘로 해볼까? 신남이 갈까?
본때를 보여주자!
신남이? 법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 플레이하는 유저에게 강력하게 추천한대요. Spell Magician 뭐야? 4차 전직이네, 4차 전직. 캐릭터 이름 띵우니올시다. 자, 일단 위로 한번 가지고. 뭐야? 아니 이 형님은 <laughs> 디아차크라이 환사 진노의 마스터 보아라. 오, 자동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눌러볼까? 야, 뭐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일단 피가 경이야. 2000경이야, 2000경. <laughs> 야, 이 데미지 왜 이래 이거. 잠깐만, 미쳤는데? <laughs> 딜 미쳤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인간들은 다시 번영했다. 아, 이제 봉인을 했죠, 봉인을. 자, 버섯 3마리 잡기. 여기도 버섯이 있네. 여기서 버섯이 있네. 일단 한번 사냥 한번 해볼까? 사냥? 버섯이야? <laughs> 잡아보자 한번. 오, 야, 뭐야, 레벨업 뭐야. 야, 레벨업 왜 이렇게 빨라? 마왕이 신발? 아니, 무슨 버섯다리가 마왕이 신발을. 일단 좋아요. 전투력 오르니까 좋아요. 아, 지금 레벨이 잘 오르는 게 경험치 5배 이벤트여서 그런가? 자, 레벨 10 찍었고요. 아래 보상 중 하나 선택하세요. 여러분들, 500만 골드랑 다이아, 전설 SR 등급 장신구 하나가 랜덤 들어있는 상자입니다. 랜덤? 아니, 변동 확률 한번 체크해봐야지. 한번 받아봅시다. 예. 뭐야? 딴 거야? 전설의 목걸이 어둠 모임. 좋은 건가? 곡은 하나 먹었고요. 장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그리고 레벨 1다리 장신구랑은 어마무시한 차이가 많이 나는데? 자, 장착. 야, 뭐야, 갑자기 19만. 야, 20만 올랐어. 이거 뭐야? 야, 사페잖아. 야, 벌써 이렇게 강해졌다고? 잠깐만. 순간이동 스크롤을 사용하면 되네요. 야, 뭐야? 야, 순간이동 스크롤 사용하면 자동으로 이거 퀘스트 깨진다. 자, 일단은 메뚜기 잡으러. 야, 메뚜기 너무 <laughs> 아니, 메뚜기 눈 왜 이래? 잉뚜기네, 잉뚜기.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오토 기능도 있는데 오토를 누르면은, 아, 역시 모바일 게임 오토 못 빼지. 야, 퀘스트 하면서 자동 사냥하지 말라고. 자, 아니 너무 성능이 좋네. 오, 야, 30레벨 찍었다. 야, 요번에도. 자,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 이번에는 뭐야? 인벤토리 확장, 스킬 포인트 200, 무기 강화 주문서 500장이나 주는데? 무기 강화 주문서 간다. 가자. 자, 여기도 설마 파괴가 있나요? 한 단계 내려간다. 아, 자, 강화 성공 확률 1.4배 증가. 뭐야, 지금 이벤트야. 웽 나이스. 야, 500씩 오르네. 2레벨 좋아. 야, 이거 몇 강까지 되는 거야 이거? 잠깐만, 왜 계속 주는 거야 이거? 해자 아니냐 이거? <laughs> 그렇지, 16강, 17강. 야, 한번 실패했네. 35까지 노파방으로 올리는 게 정석.
30강 제발. 야, 내 돈 어디 갔어? 야, 내 돈 어디 갔어? 잠깐만, 나 골드가 없었는데? 아니, 야, 이 강화가 너무 해자 같아갖고 이거 눌러봤는데 돈이 다 없어졌네. 자, 데미지 한번 볼까 이제? 자, 메테오 써보자. 허, 뭐야? 야, 메테오 37만씩 쓰는데? <laughs> 자, 그러면 스킨에도 능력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스킨도 한번 볼까요? 와, 이게 뭐냐? SR 스킨? 치명타 데미지 90? 90%? <laughs> 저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강화 성공 시 10% 확률로 강화도 1 추가 증가. 야, 이거 끼고 했으면 지금 한 50강은 갔겠는데? 어? 업적 다이아. 자, 100다이아로 쓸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자. 야, 뭐야 이거 후구 파댕이 스킨? 파댕이랑 콜라보 했나 보네. 방금 나 그리고 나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 떡상할 거니까 패키지. <laughs> 이거 뭐야, 왜 여기, 아니 여기 도지가 왜 있어? 잠깐만, 개발자님 여기 도지 약간 <laughs> 물리셨나? 이거 뭐야? 스타터 패키지 요게 좀 괜찮을 거야. 여기 골드 500만에 다이아 1000개, 장비 증폭돌 50개. 자, 결제 완료. 오케이. 우리 이 친구에다가 제가 샀거든요. 이 전사 친구한테 쪼렙한테 많이 도움된다고 하는데 보겠습니다. 오, 마일리지 다이아 1000주고요. 장비 증폭의 돌. 자, 이건 뭐야? 스킨카드 전사 검은 용사. 오, 야, 근데 스킨 깨니까 확실히 좀 다르네. 지금 바로 다운로드. <laughs> 같은 등급끼리 합성 가능? 자, 그러면 나 법사 스킨 한번 뽑아보자. 어? 고급 캐릭터 스킨 카드 10장. 요거로 갈까 여러분들? 직업 랜덤이네 근데. 오케이. 자, 첫번째. 왜 다 나왔어? 뭐야? 아니 올피 등급이야. <laughs> 합성 어디서요? 합성. 4장을 합성하면 확률적으로 다음 등급 스킨 카드가 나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귀여운데 이거 지금 다? 아니야, 이거 S등급 나온다 이제. S등급 제발! 확률이 정직하네요. 확률 정직하네요. 예, 변동확률이 아니네요. <laughs> 자, 아무튼 요런 시스템이 있고 여러분들. 오, 야, 스킨 깨니까 너무 귀여운데? 약간 여기도 코디 게임 역시 좀 아기자기 좀 귀여운 게 좀 코디 게임. 자, 다른 거 설정도 한번 볼까? 데미지 스킨도, 야, 왜 뭐가 이렇게 많냐? <laughs> 야, 아니 잘 만들었는데? 그래도 지금 거의 보면은 스타터 패키지 말고는 무과금으로 하고 있는데 무과금 정도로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운영자님한테 여러분들 또 그리고 슈퍼 계정을 하나 또 받았습니다. 슈퍼 계정. 자, 여기 있는데 방금은 제 계정으로 해가지고 스타터 패키지랑 한번 레벨업을 한번 쭉 해봤잖아요. 이번에는 과연 초슈퍼 계정으로 들어갔을 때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남, 클라스, 띵온, 명훈, 송판장이, 훈장님. 나 파댕이 잠깐만. 이것도 마법사인데 마법사를 볼까? 파댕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 다시 없을 초대박 상품 구매 찬스. 지금 바로 로엠. <laughs> 잠깐만. 아니 이 창을 닫으면 앞으로 이 상품 구매할 수 없다고? 구성을 다시 볼까? 다이아 3000에?
66,000원에 3,000원에? 자, 비밀번호 입력했다. <laughs> 돌발 패키지. 돌발 패키지. 아, 이런 게 좀 좋다. 아, 오케이. 이런 게 좋다. 자, 여기다 켜놨거든요. 오, 파댕이 귀여워. 뭐야. 야, 뭐가 번쩍번쩍한데? 방금 내 아이템 창이랑 이거랑 한번 비교해볼까? 자, 스킨. 요, 스킨 다 쓸 수 있습니다. 법사 이거 귀여운 것들 많네. 오, 뭐야. 졸기탱인데? 야, 악의 근원. 야, 얘가 사기네. 미쳤네. 이거 끼고 외형만 이거 해야겠네. 이거 끼고 외형만 파댕이로. 다이아 뭐야? 다이아 골드 뭐야? <laughs> 자, 그러면은 어디로 가볼까? 콘텐츠가 있죠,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은 상위 콘텐츠 다크 퀸틀리스 한번 가봅시다. 야, 데미지 뭐야? 나 94. 야, 94조 뭐야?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8631초. 요, 클래스 뭐야? 야, 클래스 지려. 잠깐만. 야, 일단은 자, 방금 귀여웠던 그 캐릭터와는 다르게 어마무시한 캐릭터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템 세팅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템 세팅. 해방된 베르세르크의 분노 대거. <laughs> 물리 공격력이 28억입니다. <laughs> 전투력이 억, 10억, 100억, 1000, 뭐 봐. <laughs> 와, 뭐야. 방어력을 99% 무시하는 광역피해. 와, 아니 뭔가 방금까지 아기자기했었는데 갑자기 괴물이 됐는데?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최상위 콘텐츠. 잠깐만, 내 옆에 펫 이름 뭐야? 부실골. 자, 일단은 콘텐츠 한개의 탑. 한개의 탑. 여기가 제작 재료가 이제 드랍이 되고 사망하면은 50층이 감소한 층에서 시작한다고 하네요. 3891층 한번 가볼까? 매우 어려움. 내 전투력 1105조 2795. 자, 뭐하는 곳이야? 자, 오토. 저 뭐야? <laughs> 야, 뭐야? 아니 뭐 경단이가 또 장수 풍뎅이 애벌레 다리가 무슨 1회 8589야. SR 낀 거 치고 약하다고? 이게 약한 거야? <laughs> 이것보다 센 캐릭이 있을까요? 예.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어마무시한 상대와 맞짱을 뜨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예, 우리 집더미와 집더미 피가 12회. 아, 이 정도는 잡아요 여러분들. 우리 SR 클래스 정도. 잠깐만, 이 정도 스펙이면 5000층 그냥 간다고요? 데미지가 세지면은 한 개의 탑을 한 개가 없이 오를 수 있다. 한 개가 없는 한 개의 탑. 아니 좀 시원시원하긴 하네요. 예. 자, 일단 나가봅시다. 자, 다음 또 최상위 콘텐츠. 아까 못 갔던 다크 퀸틀리스 요거 한번 잡아볼까요? 불속성 다크 퀸틀리스. 오, 얘 보스인데 보스? 2997경 뭐야? 약하네. 오, 뭐야, 패턴 뭐야, 패턴 뭐야, 패턴 뭐야. 약하네. 자, 패턴 한번 여러분들 파괴해볼게요. 얘 계속 스턴을 거는데? 안되겠다. Auto mode on. 파댕이 들어왔고요. 다크 퀸틀리스 컷!
자, 좋습니다. 와, 이렇게 약간 보스들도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니까 디아시오스 탑 가면은 랭커들 스펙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로엠의 무름장 같은 느낌. 자, 이거는 지금 이제 110층. 와, 이 사람 뭐야? 야, 무기 74강? 1등이 907조네요. 제가 지금 몇 조죠? 1113조? 나이스입니다. 가 아니라 어차피 이거는 <laughs> 슈퍼 계정이라는 거. <laughs> 사냥 한번 해보자고. 사냥. 야드를 싹쓸이를 키고 하면은 지린다고. 오케이, 2천만 한번 가봅시다. 자, 나온 거야? 싹쓸이? 자, 나오면은 그냥 바로 광범위 사냥 들어갑니다. <laughs> 나오면 그냥 뒤지는. 와! 야, 싹쓸이 때문에 계속 나와. 자, 오케이. 와, 여기서 아이템 계속 나오네. 무한대로 나오네. 와, 오케이. 진정해, 진정해. 그 다음에 이제 보스 레이드. 보스 레이드 한번 볼까? 보스 레이드? 그니까, 아, 실험 모드. 실험 모드 좋다. 대왕 슬라임. 자, 과연 어떤 패턴을 갖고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귀여워. 뭐야. 아, 내가 안 때리면 성공을 안 하는 착한 슬라임인가 보네. 실험 모드, 아, 실험 모드라서 그런가? 아, 그렇네. 전투력 측정기구만. 씨. 15초 딜 2000경. 야, 슈퍼 계정이라 그런지 너무 이제 좀 빡세긴 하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네, 상점 가서 한번 스킨 한번 뽑아볼까요? 이거는 이제 다 쓰라고 한번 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 고급 캐릭터 스킨 카드 9만 다이아 flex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250만원치로 이제 SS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지금 가자. A 등급 하나 나왔고 S 한번 나와주나. S. 오, 자, 과연 S가 나왔나 보겠습니다. 자, A 하나 또 보였고, 오, 여기 있다. 자, 전사 눈의 기사. 아, S가 하나 떴습니다. S가 하나 떴습니다. 오, 아, 0.1%. 정직한 확률이네요. 변동 확률이 없네요. 같은 등급 4개. 자, 눈의 전사 여기 그러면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S에서 R 등급이 15%? 가본다. 간다. 오, R 뭐야? 야, 이거 뭐야? 몇 퍼 뜨는 거야? R 떴어. 1.8배 정도. 나이스. 이게 엔딩온이지. 아, 제하자님 제가 또 하나 뽑아드렸습니다. 아, 여기 또 주식도 있다고요? 아, 그래 볼 게 많네. 아니, 콘텐츠가 좀 많네. 근데 주식 어디서 보나요? 마지막 주식 보자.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게 비트코인이에요. 비트코인. 분당 이렇게 나네요. 아씨, 화성 가자. <laughs> 지금 바로 로엠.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번에 모바일 게임 우리 또 메이플 스토리를 굉장히 또 닮은 재밌는 싱글 모바일 RPG 게임 로엠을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요. 시간 러닝타임도 제가 한 지금 2시간 정도 플레이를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고, 슈퍼 계정으로 이제 상위 콘텐츠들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콘텐츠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무과금으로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에 로엠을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번에 광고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